안녕하세요. 오늘 브롤스타즈에서 티밍이라는 걸 해볼 겁니다. 바로 솔로 showdown 팀을 만든 거죠. 아라라라 시작하겠습니다. 한 티밍 될까요? 제가 티밍 이제 조금 해봤네. 잘 안 되더라. 거의 다 배신자들이야, 배신자. AI네. 아니요, AI는 빠르게 스킵을 해주면 되겠죠. 근데 AI도 외로 가끔씩은 재밌어요. 뭐 다 맞네. AI of 킹가 파워. 어디 있냐지. 그냥 내줄까? 못 놔주겠어요. 감히 나를? 어쭈? 와, 씨. 13개? 망할. 망할이네요. 망할. 다음에 좀 깔끔하게 AI전 한번 끝낼 거예요. 이제 진짜 진짜 리얼 찐으로 티밍을 시작해볼 겁니다. 과연 될까요? 이번 판 안 될 수도 있어요. 다이나한테 돌겠습니다. 왜 티밍을 안 해주는 거죠? 김복차. 이걸 지네. 아, 진짜. 콜트가 잘 되긴 하거든요. 근데 티밍이라는 게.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. 다시 한번. 여러분 저 열정을 봐주세요. 제가 이길 겁니다. 아마도.
아, 진짜 티밍이 목표인데 애들을 저 죽이니까요, 자꾸. 이러니까 못하지. 이러니까 제발, 제발요. 이번에 티밍 꼭 하고 싶습니다. 티밍, 티밍, 티밍. 다이노 할까? 다이노 잘 되긴 해. 티밍이요, 티밍. 아, 저 친구는 관심이 없나 봅니다. 티밍. 다시 회복을 하고 가보겠습니다. 일단 동료 찾을. 동료가 있어도 이건 먹어줘야 됩니다. 동료보단 이거거든. 도저히 콜트로는 안 될 것 같습니다. 그냥 깔끔하게 다이너 티밍 하겠습니다. 다이너 티밍이 더 잘 될 것 같습니다. 저 오늘 다 이거 티밍 성공할 때까지 할 겁니다. 티밍. 티밍 될까? 아, AI야. AI니까 뭐 깔끔하게 죽어줘야 되겠죠. 이렇게 세지지. 뭐할까, 리안테. 야미. 티밍 하려다가 지금 갑자기 AI와 게임하고 있습니다. AI랑 게임하는 거 상당히 싫어합니다. 응, 뭐 죽어. 응, 죽으셨고. 감히 내 거를 막어? 맞고, 맞고. 박자 꼬였죠? 이런 박자 꼬였죠? 이런 물풍선 불어봤자 뭐 할 건데. 안돼, 나 카드 다 썼다, 망해.
아, 자꾸 엇박이에요. 자꾸 엇박. 387. 좀 맞아줬으면 좋을 것 같은데. 갑니다. 여기서 슛! 예! 얘가 이렇게 했다고 이렇게 줘야 될 건지 모르겠습니다. 다시 티밍, 이제 티밍이라고 합니다. 티밍. 티밍, 티밍, 티밍. 아, 다이노 티밍만 받으셨지. 전 티밍 성공했는데 저도 뭐 상관없어요. 제발. 야. 배신을 때리는 놈들이 가끔씩 있거든요. 이런 애들은 그냥 무시하고 가면 됩니다. 이렇게 쫓아오거든요, 애들. 아, 진짜. 요즘 버드충들이 너무 많아요. 제발 티밍. 아, 2랭크 때는 티밍이 안 되는 게 아니야. 2랭크 때는 충분히 티밍 돼. 12랑 13랑 정도 되면 이제 다이노가 될게. 티밍 한다면서 때려버리기. 넌 티밍의 대상이 아니야. 소리염. 아, 진짜 코리안 라이스 쟤 뭐야. 진짜 티밍 할 때까지 한다. 내가 열받아서 티밍 뭐 10분 했는데 지금 벌써 티밍이 이렇게 안 되는, 다 안 될 수가 있나? 한 5번 돌린 것 같은데.
뭔가 좀 티밍이 돼야 되는데. 어디서 널 죽이려고 그러냐, 쟤는. 미국간 머스크. 진짜 그냥 접어야겠습니다. 바이바이.